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황지영입니다. 오늘 우산 챙겨서 나오셨나요? 오늘 밤부터 비가 내릴 텐데요. 서울을 포함한 서쪽 지역 밤부터 비가 시작돼 자정을 전후해서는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비는 내일 밤까지 이어질 텐데요. 다만 충남과 호남, 제주도와 강원 영동은 목요일까지 비가 이어지겠고 서해안은 금요일 이른 새벽까지 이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또 비가 그친 후에는 영하의 추위가 찾아올 것으로 보이니까 미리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예상되는 비의 양은 서쪽 지방과 경북 동해안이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강원 영동이 이십에서 오십, 산간은 팔십 밀리미터 이상의 많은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고요. 영남 지방은 오 밀리미터 내외 예상됩니다. 특히 이번 강수는 눈도 동반되겠는데요. 기온이 낮은 강원 영동 지역으로 십에서 이십 센티미터, 강원 산간은 사십 센티미터 이상의 폭설이 예상됩니다. 대설 예비특보도 내려진 만큼 대비를 철저히 하셔야겠고요. 그 밖에 서쪽 지역에서도 밤에 비가 눈으로 바뀌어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 전국이 흐린 가운데 동해안 지역으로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밤이 되면서 눈으로 바뀌는 곳들이 많겠습니다. 내일은 서해상에서 다가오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벗어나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나절 예보로 알아보겠습니다. 내일 전국에 비나 눈이 내리다 밤에 그치겠습니다. 서울 삼 도에서 오 도, 대전 오 도에서 칠 도로 종일 쌀쌀하겠습니다. 동해안은 폭설이 예상되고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겠습니다. 강릉 이 도에서 사 도 분포 보이겠습니다. 충남과 호남, 제주도 등 서쪽 지방은 비와 눈이 계속 이어지겠고 부산 팔 도에서 십일 도 분포 예상됩니다. 현재 동해상과 서해상 또 제주 남쪽 먼바다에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내일도 전해상에서 물결이 높게 일겠습니다. 목요일부터 영하로 기온이 떨어지기 시작해 금요일에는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사 도로 가장 춥겠고요. 이후 기온이 조금씩 오르면서 평년 기온을 회복해 나가겠습니다. 또 일요일 오전에는 전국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보이지 않아 걱정인 미세먼지, 알 수 없어 더 불안한 우리 집 공기 상태. 현명한 엄마라면 알 수 없던 우리 집 공기 상태를 확인하고 관리합니다. 실내 공기와 에너지 관리의 새로운 시작, 에어가드 K.